안녕하세요. 무료 사주 알림이 성격분석 티비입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유월 이십육일 생부터 유월 삼십일 생의 성격 분석을 시작해보겠습니다. 유월 이십육일 생 기울주입니다. 일주 특징 주관이 뚜렷하여 자기 본의대로 일을 한다. 소박하고 부지런하다. 친절하지만 오지랖 있는 편이다. 마음속으로 차가움을 품고 있어 매정할 수 있다. 자신에게 주어진 상황이나 일에 꽂힌 경우 끊임없이 탐구하고 집요하게 파고 들어간다. 자기 입속을 챙기고 손해보는 일은 안 한다. 집단의 인정을 받는 편이며 자기 편을 강하게 감싼다. 내 편 아니면 적, 날카로움, 예민, 까칠한 특징이 있으며 남에게는 신뢰받더라도 본인은 남을 잘 의심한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받는다. 부모 혹은 조부모로부터 물려받을 재산을 기대하기 어렵다. 보수적이고 깐깐한 성격이다. 고독이나 의존을 조심해야 한다. 자기 표현 능력이 좋다. 경쟁 구도에서 뜻하지 않은 원조자를 만나며 영광을 거머쥐. 기감 유월 이십칠일 생 경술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남들과 시비나 원한 관계를 조심해야 한다. 강인한 성격과 저돌적인 추진력으로 남과 자주 싸운다. 정의감이 투철하고 자기 희생하려는 의지가 있다. 남을 무시하는 기질이 있음. 자기 주관이 뚜렷하고 자신에 대한 과시가 뚜렷한 편. 섬세하고 치밀하며 본인 직관력이 뛰어남. 자신을 스스로 통제하는 기운이 떨어진다. 내재된 고유의 기운이 세다. 즉 기가 세다. 만만하게 볼 상대는 아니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윗사람의 덕을 기대하기 어렵다. 타향살이 혹은 여기저기 돌아다닐 가능성이 있다. 안정적으로 쌓이는 재물복이 있고 재물로 발생하는 스트레스를 조심해야 한다. 문서운이 있는 편이다. 부담스러운 사람과 자주 엮이는 걸 조심해야 한다. 직장 근무에 적합하지 않으며 그 재능을 발휘하기가 어려움. 갑작스런 재앙을 조심할 것. 유월 이십팔일 생 신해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고유한 성격이 선하다. 매몰차거나 매정하지 않다. 공부 쪽에 재능이 있으나 재물로는 약함. 겉으로는 타인을 배려하지만 속으로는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 남에게 잘해주고도 아쉬운 소리를 들을 수 있다. 사회적 관계, 직장, 모임을 정리 잘한다. 인사, 총무적 관리 영역에 적합하다. 이해력과 집중력이 뛰어나며 말솜씨가 좋다. 자기만이 옳다는 태도를 보이기에 불필요하게 적을 만드는 기질이 있다. 고독한 인간관계 및 이성과의 인연이 약하다. 성실하며 성격이 중립적이다. 고독을 즐긴다.
암기력이 좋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기대해도 좋다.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받는다. 재물복이 있고 연애가 복잡한 편이다. 고독이나 의존을 조심해야 한다. 연인을 만만하게 생각한다. 위험을 바라며 그 권위가 실추되는 일이 좀체 없음. 갖고 있는 재물이 신속하게 흩어지기 쉬움. 유월 이십구일생 임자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권위적이고 독단적인 성격이다. 활달한 성격의 지략이 뛰어나다. 한 곳에 머무르지 못하고 돌아다니기 좋아한다. 속이 깊고 과묵함 통솔력이 있고 모든 일에 의욕을 보임. 한번 분노하면 절제가 안되며 극단적인 폭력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주의해야 함. 타인과의 공존보다는 경쟁을 해서 압도해야 한다는 생각을 할 수 있음. 끈기와 인내가 깊어 재물운이 있지만 명예나 권위를 더 추구함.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부모의 일을 물려받을 기대해도 좋다. 윗사람의 덕을 기대하기 어렵다. 상황 파악이나 통찰력이 좋다. 보수적이고 깐깐한 성격이다. 재물 혹은 이성관계로부터 생긴 안 좋은 기억이 있다. 재물운이 유독 강하여 일확천금의 복덕을 누릴 수 있음. 자기 능력 이상으로 재능을 인정받아 남의 도움으로 성공. 유월 삼십일생 계축일주입니다. 일주 특징 침착하나 따뜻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대세에 따르는 스타일로 자기 표현을 잘하지 않는다. 겉으로 드러나지는 않아도 고집이 있고 본인에게 해가 된다 싶으면 관계를 끊어버립니다. 이는 일지의 축글자가 흙이기 때문입니다. 끈질김이 매우 강합니다. 세속적인 것에 관심이 많으며 성격에 융통성이 있습니다. 소심하고 생각 많지만 의외로 독설적이다. 세상을 비판적으로 바라보며 두뇌가 우수하다. 남과 조화 이루기보다는 투쟁적이다. 일주에서 드러나지 않는 특징 윗사람의 덕을 기대해도 좋고 사업운이 없는 편은 아니다. 윗사람으로부터 안정적인 지원을 기대해도 좋다. 생활력이 강하고 가끔 쓸모없는데 돈을 낭비한다. 성격이 자기중심적이다. 연애하며 다툼이 종종 생긴다. 재물이 뜻대로 쉬 모이지 않고 손실을 보는 일이 잦음. 가진 실력, 재능을 충분히 다 발휘하지 못하는 불운함이 있음. 이번 편 영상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사주를 해석할 때 주로 천간 희기운과 사주 내 십성에 집중해서 봅니다. 이를 통해 개인의 기본적인 성향을 파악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으며 오행의 양과 음기운, 그리고 다른 오행과 만났을 때의 상호작용 같은 부분은 깊게 다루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 해석은 간결한 방향으로 진행됩니다.
만약 좀 더 복잡하고 섬세한 오행 간의 관계나 다양한 요소들을 포함한 해석을 원하신다면 다른 채널이나 가까운 철학관에 방문하셔서 직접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이 더욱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제 채널에서는 최대한 쉬운 해석을 전달하는 데 집중하고 있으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리며 편안한 마음으로 시청하셨길 바랍니다.